이해하지도 못하면서 사랑을 남발한 바보, 남편이 아내에게 쓰는 고백. 결혼 생활 35년 동안 나는 당신에게 사랑해라는 말을 자주 했다. 그 말이 당신을 위로하고 따뜻하게 감싸줄 것이라고 믿었다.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나는 이해하지도 못하면서 사랑을 남발한 바보였다. 당신은 단 한 번도 사랑한다는 말을 하지 않았다. 처음엔 단순한 성격 차이라고 여겼고 쑥스러워서 그러는 거라 생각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나는 비로소 깨달았다. 당신이 사랑을 말하지 못한 이유는 사랑을 받아본 경험 자체가 거의 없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어린 시절부터 당신은 마음을 받아주는 사람을 만나지 못하고 자라왔다. 감정을 표현하면 오히려 상처가 돌아왔고 기대면 안 된다는 것을 너무 일찍 배워버렸다. 그래서 사랑은 당신에게 낯설고 사랑해라는 말은 익숙하지 않은 언어였다. 그런데 나는 그 깊이를 알지 못한 채 내 방식대로 사랑을 말하며 모든 것이 괜찮을 거라 착각했다. 당신의 침묵을 무심함으로 오해한 순간들, 사랑을 말하지 않는다고 서운해했던 마음들, 모두 내가 당신의 삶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탓이었다. 세월이 지나고 나서야 나는 깨닫는다. 사랑을 받아본 적 없는 사람에게 사랑을 표현하라는 요구는 너무 잔인한 일이었다는 것을. 그런데도 당신은 조용히 가정을 지켜냈고 말 대신 행동으로 가족을 따뜻하게 감싸줬다. 그 깊은 품을 내가 너무 늦게 알았다. 그래서 나는 다짐한다. 앞으로는 사랑해라는 말보다 당신을 이해하려는 사랑을 먼저 하겠다고. 당신의 속도와 상처를 존중하고 당신이 비로소 편안해지는 방향으로 걸어가겠다고. 그리고 언젠가 당신이 마음 깊은 곳에서 단 한 번 나도 사랑해 라고 말해준다면 그것만으로 나는 충분하다. 그 말을 강요하지도 서두르지도 않겠다. 그저 당신 곁에서 묵묵히 손을 잡고 있을 뿐이다. 오늘 나는 진심으로 고백한다. 이해하지도 못하면서 사랑을 남발한 바보는 이제야 당신을 제대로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다.